한미동맹 강화운동본부의 김병규 총재께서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인천국제공항 사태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미동맹 강화국민운동본부의 책임을 맡고 있는 김병규라고 합니다. 최근에 문정권은 2017년 5월 10일 인천국제공항공사를 찾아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시대를 열겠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이후 수많은 공기업에서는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둘러싼 논란이 더욱 불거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인천공사가 밝힌 정규직 전환은 이번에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대상자 9,785명 중 공항소방대 211명, 야생동물 통제 30명, 여객 보안검색 1,902명 등 노동자 2,144명을 공사가 직고용하기로 한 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인천공항공사의 공사는 한 취업조사에서 2018년 이후 줄곧 대학생이 일하고 싶은 공기업 1위로 2019년 공사의 상반기 채용 경쟁률은 거의 100대 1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어려운 입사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문재인이 2017년 5월 10일 공항을 방문해서 비정규직 제로화를 선포한 이후에 이날을 기준으로 이전 입사자와 이후 입사자가 다른 정규직 전환 절차를 밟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대통령 말 한마디에 인천공항 용역업체 노동자들 가운데 부적격자만 걸러내고 인천공항 소속 정규직으로 모두 전환하는 방안을 말하는 것으로 지금도 수십만의 젊은이들이 밤낮을 새우면서 실력을 쌓아 취업에 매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공정, 경쟁, 공개채용이라는 원칙을 젊은이들은 믿어왔는데 이런 원칙이 하루아침에 다 물거품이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문재인의 하수인인 김두관은 청년의 분노는 한낱 가짜뉴스에 불과하다 이렇게 헛소리를 지껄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청년들은 이번 사태의 본질은 정규직화의 찬반의 문제가 아니라 공정한 정규직화인지 아닌지의 문제라고 역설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청년은 뭐냐면 결과의 평등이 아닌 가정의 평등이 이루어져야 한다. 노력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주어지는 공정한 사회가 되어야 한다면서 누군가는 청춘을 바쳐 경쟁하는데 누군가는 정책적으로 혜택을 받고 있다. 그렇게 본인의 노력이 무의미해진다면 당연히 분노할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 문재인 정부는 입으로는 공정을 말하면서 아빠 찬스, 엄마 찬스 부끄럼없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윤미향 딸은 UCLA에 장학금을 받았다고 해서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조국의 딸도 자기 엄마 아빠의 권력을 넘어서 의전원에 입학하고, 그리고 지금 엄마 아빠 찬스에 전부 다 신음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결국 대통령 찬스까지 쓰는 이런 불합리한 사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 문재인 정부에서 청년 비정규직은 10대에서 30대까지 약 250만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공시이족은 무려 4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공공부문 일자리를 전리품 나눠주듯 하는 현 문재인 정부의 철저하게 잘못된 결정인 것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좌파 계열의 연구소나 언론조차도 지금 문재인 정부의 이런 비정상적인 노동정책에 대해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노동사회연구소 2018년 발표에 따르면 비정규직 전환이 정규직과 동일 신분이 아닌 무기계약직 신분으로 전환된 사례가 많으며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위하여 자회사 설립을 문재인 정부가 남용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 좌파신문은 한겨레 신문도 2020년 1월 기사를 보면 통계로 보는 공공 비정규직 제로 정책의 구멍이란 제목에서 많은 공공기관이 변형된 외주화 방법인 자회사 사안을 선택했고 노동자들은 자회사에 갇혀 비정규직일 때와 다르지 않은 차별을 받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회사로 옮겨간 많은 노동자들은 용역 때와 다르지 않다, 더는 희망이 없다 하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자회사 설립이 바람직한 정규직 전환이라는 공공기관과 정부의 평가는 완전히 허상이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다른 좌파 인터넷 신문인 노동자연대도 2019년 11월 문재인 정부의 비정규직 정책 파산이라는 제목으로 지금 문정부의 노동정책을 강력하게 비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기사에서 문정부 들어서 지난 1년간 비정규직이 86만 7천 명이 증가했고 조사 통계 방식의 변화로 인한 증가분을 제외해도 최소 36만 7천 명이 늘었다면서 문재인 정부는 양질의 정규직 일자리를 늘리기커녕 저질 비정규직 일자리만 늘렸다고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듯 노동 현장에서 진보단체 연구소나 언론까지도 문재인의 비정규직 제로화 구호는 모두 거짓된 포장에 불과하고 이전보다 실업자는 더 증가하고 비정규직의 처우는 더욱 악화되고 더욱 비참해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문재인 정부의 노동정책도 지금의 정치, 경제, 외교, 군사 문제와 같이 보여주기식이나 형편없는 낮은 질의 정책을 펴므로써 국민들의 삶을 더욱 악화시키는 그런 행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인 소득 주도형 성장과 최저임금 정책, 비정규직 제로 정책은 결국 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정책이 아닌 이 대한민국을 총체적으로 망가뜨리고 폭망시키는 그런 정책을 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김병규 총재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